네, 시작해, 시작해, 야, 시작했어. 네, 지금 양양 유튜버님께서 <laughs> 불닭을 먹고 계십니다. 네, 잠깐만요.
반쯤은 다 먹었어요. 자, 진짜 유튜브 찍다가
<laughs> 이 국물이 너무 많다고 불만을 하셨어요. 빨리 드세요. 고!
먹고 돼요.
아, 먹을랍니다. 정말 맛깔나 보인다. 맛이 어떤가요?
매워요.
매워요? 많이요? 빨리 쳐드세요.
뭐라고요?
아니에요. 주시라고요. 얼굴을 <laughs> 여러분 얼굴을 살펴볼게요. 저 <laughs> 콧구멍이 있어요. <laughs> 이게 잘 살펴볼게요. 야, 너 자세히 보게 해가지고 네 얼굴 살펴봤어. 네. 콧구멍 보세요. <laughs> 병스가 드러났. <coughs> 그리고 눈썹. 콧구멍 좀 더 자세히 봐요. 아, 이제 더러워서 안 봐, 씨. 그냥 살펴볼게요. 아, 네, 먹는, 오, 맛있겠다. 아, 그냥 빨려 들어가 뿌리네. 입으로 살펴볼게요. 맛있어요. <laughs> 잠깐만요. 얼마큼 남았어요? 자, 얼마큼 남았지? 별로, 별로 안 남았네. 거의 조금 남았어. 이제 잘 먹는 거 자세히 살펴볼게요. 오! 입에 들어가 버리네요. 이제 다 얘 다 먹었어. 와, 이만한 거 혼자 다 먹어버렸네. 한 입도 다른 사람이 안 먹었어. 아, 물과 우유를 번갈아 먹는 고명현. 이거 무슨 스킬이죠? 아, 저지마마유를 따르고 <laughs> 있어요. 아, 저 동체 먹고 있어요. 아, <laughs> 다시 다. 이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모두 양양 유튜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.